산속 두꺼비 농원 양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 아, 제가 그 월동 날 때 팔매벌통으로 놨어요. 그래서 이 통가리도 해줄 겸 또 산란 여부, 뭐 화분떡, 화분떡 투입, 뭐 속살만 약재 처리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보 보여주세요. 자, 하는 기로 잘 보이지? 요거는 본전에 사양소 주면서 다 모자라고 다 먹고 꽉 차갖고 이게 뭐 할 수가 없어. 먹이는 충분히 있는 것 같으네요. 무게감이. 어이구야. 이거는 먹이장. 아이고, 산란 잘 찍어놨네. 자, 일단 약초하기 전에 이쪽만 보여주세요. 여왕은 여기 있고, 여기 산란판이 잘 돼 있죠? 잘 보여? 당신 잘 보여야 돼.
응, 잘 보여.
딱 들어가자.
야, 지금 전화.
그냥 어? 있어, 좀 이따가. 괜찮아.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촬영은 촬영 나오죠? 화분떡을 줘야 되니까. 자, 여기도 지금 숯벌집도 벌써 지고 있어요. 네, 이것도 산란도 잘 돼요. 자, 이것도 먹이가 좀 있나 보다. 네, 이것도 지금 산란이 잘 돼 있어요. 네, 이건 니장이 산란이 잘 돼 있네요. 이거는 속살만 개미산 성분인 육 호를 쓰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건 붙여주고, 여기만 붙여야죠. 아, 요거를 통과를 하고도 통이 크니까, 아이고, 야, 무겁다. 이거는 먹이장이고, 어, 먹이장 어, 쳐주고, 일단 저는 오매로 일단 세팅을 하고 격리판을 쳐주겠습니다. 먹이는 충분한 것 같고요. 요것도 먹이장. 요거는 지금 오매 일가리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벌이 많이 붙어 있죠? 요거는 잘 털어서 집어넣어 줘야죠. 요것도 약채를 한번 한 다음에 소문 입구에 벌들이 안 나가서 잘 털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화분떡은 아침 일찍 퍼놔서 잘 데펴졌어요. 가자. 훈연 좀 하고, 지금들 어이구, 이렇게 통과를 해도 <clears throat> 산란 정도를 <clears throat> 보온을 유지하려면 보온을 좀 철저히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틈을 만들어 주고 보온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비닐개포, 천개포, 보온 덮개 이렇게 해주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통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아, 오늘 날씨가 엄청 덥다 그래서 이게 벌일을 하는 건데 벌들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통과를 해서 새집이라 좋아하는지. 아무튼 올해 또 여러분들도 벌 잘 대박 나시고 풍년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